진입했습니다. 곧 경주 시작합니다. 경주거리 1400m 렛츠런파크 부산경남 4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톱파이터, 바깥쪽에 9번 세븐파티가 후미권 자리합니다. 한가운데서 5번 유성타이거가 근소한 거리차 앞서 나오고 안쪽에서 3번 기막힌 질주, 바깥쪽에서 2마리 7번 3일스타와 8번 원일로즈가 따라붙습니다. 3번, 5번, 7번, 8번 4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그 뒤를 6번 핫커맨드, 1번 레이디 챔프, 그리고 바깥쪽 10번 골드라인 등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 3번 기막힌 질주 먼저 3코너 안쪽 선점하면서 경주 이끌어갑니다. 바깥쪽에서 5번 유성타이거 2위로, 8번 원일로즈 3위로, 그 뒤를 7번 3일스타가 따르면서 3번, 5번, 8번, 7번 4마리 앞서 있고 1번 레이디 챔프, 6번 핫커맨드, 10번 골드라인 등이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선두는 3번 기막힌 질주입니다. 1마신 정도의 우세. 바깥쪽에서는 5번 유성타이거 2위로, 바깥쪽 8번 원일로즈까지 가세하면서 3번, 5번, 8번 3마리 거리차 좁혀지면서 4코너를 돌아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안쪽에 3번 기막힌 질주를 바깥쪽에서 5번 유성타이거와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5번, 3번, 8번 순으로 순위 바꿔놓습니다. 선두는 5번 유성타이거입니다. 바깥쪽에서 8번 원일로즈와 2번 톱파이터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5번, 8번, 2번 3마리 앞서 있습니다. 선두는 5번 유성타이거 1마신 2마신 정도 선두, 바깥쪽에서 8번 원일로즈와 2번 톱파이터, 10번 골드라인 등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는 5번 유성타이거입니다. 5번 유성타이거 가장 앞서 있고 바깥쪽 10번 골드라인 2위로 5번, 10번, 2번 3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1400m로 펼쳐지는 렛츠런파크 부산경남 4경주 5번 유성타이거, 국내산 3세 암말로 경주 시작 전부터 가장 많은 관심을 모았고.